사랑이신 하나님, 겨울 숲길엔 흙이 땅속의 씨앗을, 나뭇잎이 흙을, 작은 나무가 나뭇잎을, 큰 나무가 작은 나무를 보호하면서 서로 잇대어 힘이 되어 주었으며 그 속에서 청설모가 도토리를 먹고 예쁜 새가 노래하고 꽃을 피우기 위해 목련나무의 가지 끝에는 솜털이 튀었으며 마른 잔디 속에서는 부지런한 새싹이 초록으로 얼굴 내밀고 있었으니 새 봄을 기다리는 생명과 평화 그 자체임을 느끼면서 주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때에 맞게 순환시키시며 오늘도 인생의 새 날 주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허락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엎드려 회개하오니 자신의 유익만을 구하면서 온전히 사랑하지 못한 죄, 자신의 편리함만을 쫓아 오늘날의 기후위기를 맞게 된 무지한 생활 습관들에 대해 자비로우신 주님께서 용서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오늘은 기장총회가 정한 여신도 주일로 새 역사 70년 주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하소서라는 표어로 2023년을 준비하오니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여성들이 연합하여 배우고 사귀고 온 인류를 섬김으로써 복음을 전하는 것을 목적으로 28개 연합회 1600지회가 전국 각지에서 생명문화, 나눔선교, 남북화해, 생태정의, 세계 평화를 위해 연대하면서 영과 진리로 참된 예배를 드리오니 성령께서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기를 빕니다. 특별히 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어려움 중에서도 농촌 목회를 이어가는 목자들에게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 이 시대에 우리가 해내야 되는 것은 무너진 하나님의 정의를 생각하고 사악한 권력과 불평등을 강제하는 구조악과의 싸움입니다. 5천만 국민의 주권을 짓밟아 뭉개면서도 부끄러움을 모르고 민낯을 드러낼 때마다 혹 전쟁을 불사한다고 핵을 언급하고 힘에 의한 평화를 강조하는 지도자를 보면서 받아들일 수 없는 현실에 우리는 경악하고 분노합니다.
학교에 가느라 인사했던 어린이가, 친구를 만나느라 즐겁게 외출했던 젊은이가, 생활을 위해 서둘러 집을 나섰던 가장이 저녁이 되어도 집에 돌아오지 못하는 불안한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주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 오늘 아침도 동네 가까이 수많은 교회를 다 건너뛰고 이곳까지 달려온 우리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창립 70주년을 맞아 생태 정의를 이루는 녹색 교회가 되고자 zero waste shop을 확장함으로 지역사회에 한국교회의 작은 씨앗이 되고자 계획하고 있습니다. 희망은 저절로 생기지 않으며 노력하고 열심히 찾을 때 볼 수 있다는 목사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구성원 되는 우리 모두가 살던 대로 살지 않고 녹색 삶으로의 변화를 조금씩 이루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들고 단에 서신 이은주 목사님께 은혜 베푸시고 세상의 빛이 되기 위해 열린 마음으로 기다리오니 우리의 눈과 귀를 밝게 하셔서 행함이 있는 깨달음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그저 오지 않은 미래를 바라기만 하지 말고 지금 이 자리에서 목마름이 없는 생수가 되는 말씀을 주시옵소서. 육체의 나약함으로 교회에 오시지 못하는 신앙의 어르신들, 마음 아픈 교우님들, 우리 영지까지 치유자 되시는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항상 우리가 함께 있다는 것으로 힘을 얻기를 기도드립니다. 주님의 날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 일하는 미디어 부서와 찬물에 손담그는 봉사부와 특별 찬양으로 성가대에서는 여신도들을 어여삐 보시기를 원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가장 큰 영광 받으시고 참된 평화를 이루는 도구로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길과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